토요일 새벽입니다. 농구를 하러 갑니다. 농구 두 시간 하면 몇키로 빠질까 확인해 보겠습니다. 일단 출발하기 전에 몸무게 측정하고 팔십육 점 삼. 돼지네 돼지. 아이씨, 살 안 빠지겠다.
하루하루를 보내고 있어요.
깊은 밤입니다.
강혜수님, 앞으로도 일찍 일어나서 우리 함께해요. 노래 두 곡 준비했습니다.
이 새벽에 운동 가니까 아, 일어나기 너무 빡시네.
켈리 클락슨의 Stronger, 자이언티 혼네가 함께 부른 Unlove.
아메리카노 한 잔 빼먹습니다. 아메리카노는 살 안 찌니까요. 그렇지 않나? 아, 나도 운동 열심히 하네요. 아, 힘들어 죽겠네. 살 많이 빠져야 되는데 살이 얼마나 빠지려나. 아, 기대되네. 그래서 오늘 새벽 운동 농구가 끝났습니다. 이 끝났을 때가 가장 행복하네요. 집에 갈 때니까. 숙제, 숙제를 한 기분. 숙제를 <laughs> 끝낸 기분. 과연 몇 킬로가 빠져 있을 것인가. 집에 가서 재봐야겠다. 두근두근. 과연.
신호 위반과 삼십 킬로미터 단속 구간입니다.
집에 다 와갑니다.
전방에 연속으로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.
두근두근하네요. 과연 몇 킬로가 빠져 있을까. 이번에 많이 빠졌을 것 같은데.
어린이 보호구역.
다시 집에 왔습니다. 이제 몸무게를 재보겠습니다. 두근두근. 팔십육. 에이, 영 점 삼 킬로그램 빠졌잖아요. 에이씨, 망했네. 아이씨, 망했다.